안녕하세요. 저는 분석맨인데요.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 어제 팔 화를 봤습니다. 근데 너무 과몰입을 해버려가지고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덱스, 덱스가 아니고 정목이가 변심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와 어, 이거를 심리학 관점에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 첫 번째로 모태솔로는 단지 연애를 안 해본 상태가 아니고 사랑이라는 감정을 해석해본 경험이 없는 상태라는 거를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진짜 그 사람을 좋아한 건지 아니면 내가 그려온 이상형 이미지에 반응한 건지에 대해서 헷갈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그런데 정목이는 이도를 선택했죠. 현실의 이도라는 사람보다는 사실 머릿속 이미지에 반응한 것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모습을 그려놓고 그것을 좋아하고 있는데 본격적으로 둘이 이야기한 건 삼 일차부터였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어, 마음속으로 직진을 이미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다른 출연자분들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 이거는 사실 연애를 많이 했어도 삼십 대 초반까지는 흔히 일어나는 일인 것 같습니다. 정목이가 지연이와 관계가 시작됩니다. 사실 지연이와 정목이는 잘 될 건덕지가 없었어요. 지연이는 재윤이를 너무 좋아하고 있었고 재윤이는 어, 덱스의 룸메였죠. 그리고 덱스는 이미 자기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어, 둘은 잘 될 건덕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말이 가장 잘 통하는 어, 정목이한테 어, 정보를 다 줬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덱스 입장에서도 그냥 친구로밖에 볼 필요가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부담감 없이 어떤 모습이든 편하게 표출할 수 있었고 감정을 드러내도 문제가 없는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사실 가장 강력하게 작용한 것은 이제 정목이의 아니마 투사가 지연이를 통해서 발생한 것입니다. 아니마라는 것은 어, 칼융 분석심리학에 나오는 남성 내면에 무의식적으로 자리한 그 이상적인 여성상을 얘기하는 건데요. 머리가 아니고 본능이 추구하고 있는 이상형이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사람들을 여럿 모아놓고 이제 공통점을 뽑아봐야 되는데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엄밀히 얘기하자면은 어, 덱스가 이도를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공통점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연이가 가지고 있는 모습 중에 어떤 하나가 정목이가 가지고 있는 이상적인 여성상에 부합을 했고 이것이 본능을 자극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맞습니다. 지연이는 중학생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음악을 시작했었고 지금도 꿈을 쫓고 있죠. 반면에 정목이는 음악을 좋아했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포기를 했습니다. 이 차이에서 나오는 그 무의식적 동경과 투사가 감정이 시작한 지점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게 본능적인 이끌림으로 완전하게 연결이 되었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음악을 하는 여자라고 해서 정목이가 모두 좋아하진 않겠죠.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이제 이도가 불리했습니다. 무겁게 시작하는 관계는 딜레마가 있습니다. 누군가 좋아하는 감정이 생겼다라는 것은 본인보다 남이 더 가치 있을 때 생기는 것인데 내가 이미 상대보다 열등하다고 느끼는 상태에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가 짓는 표정에 되게 과민하게 반응하게 되고 이것들이 불안함을 자극하게 되고 심해지면은 자기 혐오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만남에서 뭐 허리를 구부정하게 있었기 때문에 상대가 나한테 좀 식은 것 같은데, 내가 아까 바풀이 튀어가지고 상대가 표정이 굳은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해석을 한다는 거죠. 이 과정은 부담감을 누적시키는데 그게 감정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것보다는 관리 대상이 되고 이게 감정을 만들어야 되는 것으로 이제 부담감 형태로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숙제하는 느낌으로 관계를 진전시켜야 되는 어, 과정에 놓이는 거죠. 물론 관계의 진전은 가능해요. 근데 지연이처럼 무방비로 다가온 관계한테는 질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이도가. 사실 민홍이가 겪고 있었던 사례에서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민홍이는 소개팅만 삼십 번을 했고 그리고 결정사 가입도 했었지만 연애를 못했죠. 그 문제가 뭐였냐면은 무겁게 시작하는 관계가 결국은 이제 결과지향적으로 되기 때문에 감정이 자랄 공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덱스는 여기에서 내적 갈등을 겪습니다. 헷갈리긴 하지만 여전히 뭐 너한테 잘 해볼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지만 이거는 자신의 감정을 믿었던 것보다는 처음에 했었던 감정선을 지켜야 된다는 양심 기반의 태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감정이 바뀌면 나쁜 사람이다 라는 프레임에 있어서 그 죄책감이 생겼기 때문에 본심을 인정할 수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정목이는 사실 감정이 바뀐 게 아니라 더 진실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촬영 중이라서 이미지를 생각한다면은 마음을 바꿔서는 안 됐죠. 혹은 그걸 티를 내면 안 됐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을 더 정직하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사실 이거는 잘생긴 남자애들이 스무 살에 흔히 겪는 일이기도 합니다. 보통 스무 살에는 어, 잘생겼다면은 되게 일찍 여자친구가 생기죠. 어, 보통은 예쁘기 때문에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여자친구는 있는 상태에서 하필이면은 이제 과 생활을 해야 하다 보니까 어, 여사친이랑 두루두루 이렇게 과 생활을 이어나가고 있는 와중에 자연스럽게 더 감정이 깊어지는 경우의 수가 많이 생깁니다. 그 순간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잘생긴 친구는 기존 여친과 쓸데없이 다툴 일이 많아지게 되고 결국은 일찍 헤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잘생긴 애들 얘기라서 저는 전혀 공감이 안 되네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